샬롬, 류선생의 구속사 천국열차 유도순 목사님의 신구약 성경 파노라마를 낭독하는 시간입니다. 지금은 전도서 파노라마 1장입니다. 해 아래서 수고하는 것이 무엇이 유익한고? 요절은 3절. 사람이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자기에게 무엇이 유익한고? 전도자는 사람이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자기에게 무엇이 유익한고 하는 3절 물음을 제기함으로써 전도서를 시작합니다. 쉽게 말하면 삶의 의미와 목적이 무엇인가 하는 본질적인 질문인 것입니다. 결론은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2절, 12장 8절, 즉 아무런 의미도 목적도 찾을 수가 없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여기가 끝이 아닙니다. 만일 여기서 머물렀다면 전도서는 성경이 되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전도서도 되지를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면 해답이 무엇인가? 전도자는 후렴처럼 몇 단계에 걸쳐서 하나님을 경외하라 하고 3장 14절, 5장 7절, 7장 18절, 8장 12절 권면하다가 총 결론에 이르러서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킬지어다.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니라 하고 12장 13절 답을 말해줍니다. 도표를 보시면 첫째 단원은 사람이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자기에게 무엇이 유익한고를 중심으로 1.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하는 포괄적인 말부터 하면서 2. 세대, 땅, 해, 바람, 강물 등의 현상을 예로 들어 3. 만물의 피곤함을 말하고 4. 작은 결론으로 해 아래는 새 것이 없나니 하고 선언합니다. 둘째 단원은 지혜를 써서 하늘 아래서 행하는 모든 일을 살핀즉을 중심으로 5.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것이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라. 6. 지혜, 지식으로 알고자 하였으나 7. 그것은 번뇌와 근심을 더하는 것에 지나지 않는다는 결론을 내립니다. 그러면 전도자는 우리를 어디로 인도하려는 것인가? 첫째 단원 1절에서 11절 헛되고 헛되며 모든 것이 헛되도다. 둘째 단원 12절에서 18절 지혜를 써서 궁구함. 주제 해 아래서 수고하는 것이 무엇이 유익한고? 기억 전도서 파노라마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전도서를 상고하기 전에 몇 가지 원칙에 확고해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전도서에는 회의론자의 말과 같은 것들도 있어서 헛갈리게 되기 때문입니다. 가, 첫째는 해 아래라는 말이 29번이나 등장하는데 이는 하나님과 단절된 상태에서 살아가는 자연인의 삶을 가리킨다는 점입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은 해 아래라는 일반 은총만이 아니라 은혜 아래라는 특별 은총 아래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나, 둘째는 헛되다 하는 말이 39번이나 등장하는데 이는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불신자들의 삶을 가리키는 말이라는 점입니다. 창조주를 부정하게 되면 피조물인 자신의 존재 의미도 삶의 목적도 없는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신자들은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 하시는 이사야서 43장 21절 하나님의 계획과 목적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다 셋째는 이런 맥락에서 전도서의 중심 주제는 6번이나 강조되어 있는 하나님 경외에 있다는 점에 확고해야만 합니다. 3장 14절, 5장 7절, 7장 18절, 8장 12절, 8장 13절, 12장 13절. 만일 전도서에 헛되다는 말만 있고 여호와 경외가 없다면 성경이 되지 못했을 것입니다. 라 결론은 전도서는 전도서라는 점에 확고해야만 합니다. 그러므로 본문에 회의적인 말이 등장한다면 이는 불신자의 사상을 반영한 것이거나 한때 하나님을 떠났던 전도자가 불신자의 입장에서 진술하는 말이라는 점입니다. 니은, 그러면 전도서가 누구를 위해서 기록이 되었는가 하는 점입니다. 두 방면으로 생각할 수가 있는데, 첫째는 전도서에도 잠언서에 여러 번 등장하는 내 아들과 12장 12절 너라는 9장 7절에서 10절 2인칭 대명사가 등장합니다. 이로 보건대 전도서는 믿는 자들, 특히 세상 유혹에 빠지기 쉬운 청소년들의 신앙을 독려하기 위해서 기록된 것임을 알게 됩니다. 둘째는 해 아래서 헛된 삶을 살아가는 불신자들입니다. 이 점이 잠언서에는 언약과 결부되는 여호와라는 호칭이 87번이나 등장하는 반면 전도서에서는 단 한 번도 등장하지 않고 그 대신 창조주와 결부되는 하나님이 43번이나 등장한다는 것이 입증해 줍니다. 그러면 이들 불신자들에게 전도서를 누가 전해줘야 하는가? 그 시대 전도자들이 전도서를 들어서 하나님을 떠난 삶의 헛됨과 사람의 본분이 무엇인가를 전해주어야 할 책임이 있는 것입니다. 첫째 단원 1절에서 11절 헛되고 헛되며 모든 것이 헛되도다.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 왕 전도자의 말씀이라. 1절. 다음 책인 아가서에는 솔로몬의 아가라 하고 아가서 1장 1절 이름을 밝히고 있는데 어찌하여 다윗의 아들 예루살렘의 왕 전도자라고 표현하고 있는가? 이를 구속사라는 넓은 넓은 지평에서 본다면 다윗의 아들이요 왕이신 분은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것이 됩니다. 또한 주님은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고 마가복음 1장 15절 외치신 전도자이셨습니다. 1. 첫마디가 전도자가 가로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합니다. 2절 기역. 이 말을 넓은 문맥으로 본다면 1장 3절부터 12장 7절까지는 하나님을 떠난 삶의 헛됨을 입증하기 위한 상론이라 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12장 8절에 이르러서 전도자가 가로되 헛되고 헛되도다 모든 것이 헛되도다 하고 1장 2절 말씀으로 되돌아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니은, 그러니까 전도서는 두 가지 말씀을 하기 위해서 기록이 되었다고 말할 수가 있는데, 첫째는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한 말씀이고 2절, 둘째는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킬지어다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12장 13절.
디귿, 이처럼 헛되다는 2절 화두부터 불쑥 던진 것은 관심을 집중시키기 위한 것으로 여겨지는데 그런 후에 사람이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자기에게 무엇이 유익한고 하고 3절 문제를 제기합니다. 이는 가, 나는 누군가, 무엇을 위해서 사는가, 종말은 어떻게 될 것인가 하는 본질적인 물음인 것입니다. 나, 너 자신을 알라 한 철학자의 말이나 잃어버린 소리를 찾는다는 불가의 말이나 아침에 도를 깨달으면 저녁 때 죽어도 좋다 한 유가의 물음도 동일한 고뇌인 것입니다. 그러나 질그릇 조각 중 한 조각 같은 피조물인 인간은 이사야서 45장 9절 자기를 지으신 창조자의 계시에 의존하지 않고는 해답을 찾을 길이 없는 것입니다. 2. 3절 이하는 헛됨에 대한 해설인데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는 오되 땅은 영원히 있도다 합니다. 4절 기억, 한 세대는 가고 한 세대는 오되라는 표현에서 무엇을 느끼게 되는가? 할아버지, 아버지, 나, 아들, 손자가 일렬 종대로 서서 어딘가를 향해서 걸어가는 모습을 연상하게 합니다. 어디서 왔다가 무엇을 위하여 살며 어디로 가는 줄도 모르고 말입니다. 그래서 대중은 허위다 하고 말하는 것입니다. 니은, 해는 떴다가 지며 그 떴던 곳으로 빨리 돌아가고 바람은 남으로 불다가 북으로 돌이키며 이리 돌며 저리 돌아 불던 곳으로 돌아가고 모든 강물은 다 바다로 흐르되 바다를 채우지 못하며 어느 곳으로 흐르든지 그리로 연하여 흐르느니라 합니다. 5절에서 7절 전도자는 해, 바람, 강물 등의 현상을 관찰하면서 허무감을 느끼고 있는 것입니다. 3. 그리고는 만물의 피곤함을 사람이 말로 다 할 수 없나니 눈은 보아도 족함이 없고 귀는 들어도 차지 아니하는도다 하고 8절 염세주의적이 됩니다. 기역, 이미 있던 것이 후에 다시 있겠고 이미 한 일을 후에 다시 할지라. 9절 상반절. 4. 그러므로 해 아래는 새 것이 없나니 하고 9절 하반절 선언하게 이릅니다. 기역, 무엇을 가리켜 이르기를 보라 이것이 새 것이라 할 것이 있으랴. 우리 오래전 세대에도 이미 있었느니라. 이전 세대를 기억함이 없으니 장래 세대도 그 후 세대가 기억함이 없으리라 하고 말하는데 10절 11절 이는 무엇인가 기만을 당하고 있는 인간의 망각을 가리킵니다. 지금 지구상에는 60억 정도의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생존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100년 후에는 소수의 몇 명을 제외하고는 이제 막 태어난 갓난아이라 해도 지구상에는 존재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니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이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자기에게 무엇이 유익한고 하는 3절 고민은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채 어쩌면 저토록 태평무심하게 살아갈 수가 있단 말인가? 이런 일이 오늘의 세대가 처음이 아니라 이제까지 헤일 수 없는 세대들이 그렇게 살다가 헤아릴 수 없는 세대들이 그렇게 살다가 어디론가 떠나들 갔는데 이전 세대를 기억함이 없으니 장래 세대도 그 후 세대가 기억함이 없으리라 하는 것입니다. 이는 필시 어떤 세력에 의하여 기만을 당하고 있는 것이라고 밖에는 달리는 설명할 길이 없는 것입니다. 얼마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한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인가? 둘째 단원 12절에서 18절 지혜를 써서 궁구함. 나 전도자는 예루살렘에서 이스라엘 왕이 되어 12절. 둘째 단원의 핵심어는 지혜입니다. 모두 5번이나 등장합니다. 13절, 16절, 16절, 17절, 18절. 그런데 전도서에서 말씀하는 지혜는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한 잠언 4장 7절의 잠언의 지혜와는 구별이 된다는 점입니다. 이 점은 바울 서신에서도 구별이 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지혜를 미련케 한 것이 아니뇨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는 이 세상이 자기 지혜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고로 하나님께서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합니다. 고린도전서 1장 20절 21절. 5. 마음을 다하며 지혜를 써서 하늘 아래서 행하는 모든 일을 궁구하며 살핀즉 합니다. 13절 상반절. 기역 마음을 다하여 지혜를 써서 궁구하며 살폈다는 말은 전심전력으로 연구했음을 나타내는데 무슨 문제를 그토록 궁구했는가? 2절에서 11절까지의 내용을 가리킬 것이나 그 중에서도 특히 사람이 해 아래서 수고하는 모든 수고가 무엇이 유익한가 한 3절의 문제일 것입니다. 이를 요즘 사상으로 표현하면 사람의 조상이 원숭이라는 진화론이 진실이라면 선과 악, 의와 불의, 진리와 비진리가 무슨 의미가 있단 말이냐 하는 문제로 고뇌를 하고 있다는 말이 됩니다. 니은 그런데 이는 괴로운 것이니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주사 수고하게 하신 것이라 합니다. 13절 하반절. 전도자는 이 대목에서 하나님을 거론하는데 이는 전도서의 첫 언급이면서 2장 23절까지는 다시 언급하고 있지 않다는 점입니다. 전도자의 의중을 살펴볼 수 있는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주사 수고하게 하신 것이라 말하고 있는데 무엇을 염두에 두고 한 말인가? 전도자는 7장 29절에서 나의 깨달은 것이 이것이라 곧 하나님이 사람을 정직하게 지으셨으나 사람은 많은 꾀를 낸 것이라 합니다. 이는 인간의 타락을 가리킵니다. 디귿 그리하여 하나님은 아담에게 이르시되 너가 너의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너더러 먹지 말라 한 나무 실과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인하여 저주를 받고 너는 종신토록 수고하여야 그 서산을 먹으리라 하셨는데 창세기 3장 17절 이것이 하나님이 인생들에게 주사 수고하게 하신 것이라는 뜻입니다. 6. 이런 맥락에서 내가 해 아래서 행하는 모든 일을 본즉 다 헛되어 바람을 잡으려는 것이로다 한 14절의 의미는 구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과 단절된 상태에서 행하는 모든 일이 헛되다는 뜻입니다. 기역 그리고 이어서 구부러진 것을 곧게 할 수 없고 이지러진 것을 셀 수 없도다 하고 15절 말한다면 이것이 어떤 의미가 되는가? 하나님과 불화하게 된 관계, 구부러지고 이지러진 것을 인간의 자력으로는 회복할 길이 없다는 뜻이 아니겠는가? 7. 내가 마음 가운데 말하여 이르기를 내가 큰 지혜를 많이 얻었으므로 나보다 먼저 예루살렘에 있던 자보다 낫다 하였나니 곧 내 마음이 지혜와 지식을 많이 만나 보았음이로다 합니다. 16절. 이는 두 마디로 되어 있는데 첫째는 자신이 큰 지혜를 많이 얻었고 둘째는 지혜와 지식을 많이 만나보기도 했다는 것입니다. 기역. 그런데 내가 다시 지혜를 알고자 하며 미친 것과 미련한 것을 알고자 하여 마음을 썼으나 이것도 바람을 잡으려는 것인 줄을 깨달았도다. 17절 라고 하는 것은 이 세상 지혜로는 하나님을 알 길이 없다는 뜻입니다. 그리하여 하나님께서는 지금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구원하시려는 것입니다. 니은 어찌하여 이 세상 지혜를 미련한 것이라는가? 본질적인 문제에 해답을 주지를 못하기 때문입니다. 즉 하나님과 단절된 인간을 구원하지를 못하기 때문입니다. 이를 알았기에 바울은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지혜에 권하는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남과 능력으로 하였다고 말씀합니다. 그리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함이라 말씀합니다. 고린도전서 2장 4절 5절. 디귿 세상 지혜로도 사람을 예배당에 모을 수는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사람의 믿음의 근거가 하나님의 능력에 있지 않다면 그것은 쭉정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누가 철학과 헛된 속임수로 너희를 노략할까 주의하라. 이것이 사람의 유전과 세상의 초등학문을 좇음이요 그리스도를 좇음이 아니니라. 골로새서 2장 8절 즉 속임수라고 말씀합니다. 8. 그래서 1장의 결론은 지혜가 많으면 번뇌도 많으니 지식을 더하는 자는 근심을 더하느니라 합니다. 18절. 기역 설명을 가하기보다는 미켈란젤로의 생각하는 사람이라는 조각을 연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철학자는 번뇌가 많은 사람이지 해답을 갖고 있는 자가 아닙니다. 이런 말이 있습니다. 철학이란 캄캄한 방에서 까만 모자를 찾는 것과 같은데 그 모자는 그 방에 한 번도 있어 본 적이 없다. 지금 전도자는 우리를 어디로 인도하려 하고 있는가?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킬지어다 하는 12장 13절의 총결론으로 인도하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임을 알기 때문입니다. 잠언서 9장 10절 9 묵상해 보겠습니다. 기역 해 아래와 은혜 아래에 대해서, 니은 하나님이 인생에게 수고하게 한 것이란 의미에 대해서, 디귿 지혜를 써서 궁구해 보았으나 헛되다는 의미에 대해서.